안녕하세요. 자동차 고르는 남자 차고남입니다. 오늘은 가성비라면 둘째라면 서러울 현시점 최고의 가성비 차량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그렇지만 이건 제 생각인 거고 반박 시 여러분의 말이 맞습니다. 그리고 시작 전에 구독자 이만 육천 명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차량은 케이 세븐 프리미어입니다. 요즘 출시하는 신차는 하이브리드와 가솔린 터보 이렇게 딱 두 개만 출시하는 게 트렌드인데 예전 차들은 상당히 다양한 엔진 라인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케이 세븐 프리미어가 아마 이런 트렌드의 마지막 차량이라고 생각하는데 가솔린 이 점 오와 삼 점 영, 엘피지와 디젤, 하이브리드까지 다양한 라인업이 있어 내 주행 환경에 딱 맞는 엔진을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케이 세븐의 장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또한 그랜저와 비교하면 중고가 역시 저렴한데 케이 팔이 나오면서 단종 이미지가 생겨버렸고 원래 준대형 세그먼트에서 그랜저에 밀리다 보니 중고차 감가폭이 크기 때문에 중고차로서는 케이 세븐 프리미어가 가성비가 좋습니다. 비싼 만큼 그랜저가 케이 세븐 대비 뛰어난가 묻는다면 그런 것도 아닌데 그랜저와 케이 세븐은 형제 차종으로 부품을 개발할 때부터 아이지, 와이지 이렇게 묶여서 개발된 부품이 많을 정도로 엔진, 미션, 차체 외에 많은 부품을 그랜저와 공유합니다. 사실 그 나물의 그 밥인 거죠. 디자인을 보면은 케이 세븐 프리미어는 페이스리프트 모델답게 외관 변화는 크지 않습니다. 하지만 실내는 기존 케이 세븐의 올드한 느낌에서 벗어나 상당히 세련되게 바뀌었습니다. 더 뉴 그랜저 아이지가 panoramic 디스플레이와 버튼식 기어 시프터가 탑재되면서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주긴 했지만 실제로 운전해보면 이게 꼭 편한 건 아니었습니다. 따로 떨어져 있던 계기판과 내비게이션이 중간 위치로 타협되다 보니 계기판을 보기에도 애매하고 내비를 보기에도 살짝 불편한 위치입니다. 반면 케이 세븐 프리미어에는 계기판과 내비가 분리되어 있어 시인성이 좋고 전자식 기어봉도 비엠더블유와 유사한 조작 방식으로 조작성이나 직관성이 뛰어납니다. 다만 깡통 트림인 프레스티지에는 망치를 닮은 기계식 기어봉이 들어가고 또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 같은 안전 사양도 빠져있기 때문에 저는 될 수 있으면 노블레스 이상 트림을 추천드립니다. 케이 세븐 프리미어에 들어간 디젤과 가솔린 그리고 엘피지 엔진은 십 년 넘게 양산한 엔진이라서 개선에 개선을 거치면서 상당히 안정된 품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역시 가장 많이 팔린 모델은 이 점 오 엔진으로 케이 세븐 프리미어에 들어가는 엔진 중 유일하게 새로 개발된 엔진입니다. 엔진오일 감소로 떠들썩했던 세타쓰리 엔진으로 리콜과 개선품이 출시되면서 이제는 좀 잠잠해진 것 같습니다. 리콜을 받았다면 개선품이 들어갔기 때문에 리콜 이력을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엔진은 신형 엔진답게 지디아이와 엠피아이 방식이 함께 적용된 듀얼 인젝션이 사용되어 과거 세타투 엔진이 겪었던 지디아이 특유의 카본 누적 문제와 idling 시 소음과 진동 문제를 상당 부분 개선했습니다. 엘피지와 하이브리드를 제외하고 케이 세븐 프리미어는 전 트림의 가장 무난한 트랜시스의 팔 단 자동 변속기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현 시점 가장 가성비 좋은 준대형 중고차 케이 세븐 프리미어가 첫 번째 차량입니다. 두 번째 차량은 아이오닉 식스입니다. 아이오닉 식스는 이천이십이 년에 출시한 전기차로 신차 보증이 아직 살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중고차 시장에서는 신차 가격이 육천만 원이 넘었던 차량이지만 오십 퍼센트 가까이 감가되면서 그야말로 가성비가 미쳤습니다. 물론 이 가격은 전기차 보조금과 낮은 인기로 인한 할인 등 다양한 요소가 반영된 금액이지만 감가 폭탄을 맞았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차의 가성비를 누리기 위해서는 바로 이 디자인을 극복해야 됩니다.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전면부 디자인이 다소 정돈되긴 했지만 지금 중고차로 가성비 있게 살 수 있는 초기형은 디자인 호불호가 상당합니다. 공력 성능을 최우선으로 설계된 유선형의 실루엣은 효율이라는 측면에서 탁월했지만 디자인은 정말 이게 최선이었는가 싶습니다. 처음 티저 이미지가 공개됐을 때만 해도 포르쉐를 연상시키는 램프와 날렵한 body shape으로 기대를 모았지만 막상 실차가 공개되니 모습이 웬 맹꽁인가 싶습니다. 하지만 디자인만 제외한다면 아이오닉 식스는 정말 빠지는 구석이 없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와 이브이식스보다 늦게 출시된 만큼 전기차 초기 모델들의 피드백을 반영하여 승차감과 소음 차단, 세팅 완성도 등에서 더 나은 평가를 받았고 무엇보다 효율 개선이 가장 눈에 띕니다. 아이오닉 파이브와 동일한 칠십칠 점 사 킬로와트아워 배터리가 탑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이오닉 파이브 롱 레인지의 복합 주행거리가 최대 사백오십팔 킬로미터인 반면 아이오닉 식스 롱 레인지는 무려 오백이십사 킬로미터로 칠십 킬로미터나 더 긴 주행거리를 갖고 있습니다. 이는 오직 전비 차이, 즉 내연기관으로 한다면 연비 개선으로 달성한 성과입니다. 덕분에 유지비는 더 적게 들고 장거리 출퇴근이나 주행이 많으신 분들에게는 늘어난 주행거리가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아이오닉은 현대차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이지엠피 기반으로 제작되어 낮은 무게중심과 뛰어난 강성 그리고 탁월한 안정성을 갖고 있는 플랫폼으로 이 이지엠피는 현대에서 가장 고급 플랫폼입니다. 또 팔백 볼트 초고속 충전 시스템도 지원되어 삼백오십 킬로와트급 충전기를 사용할 경우 십팔 분 만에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화장실을 갔다 오는 사이에 충전이 끝나는 수준이니 전기차 충전 스트레스를 크게 줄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 특유의 평평한 바닥 구조와 휠베이스 이천구백오십 밀리미터로 팰리세이드보다 더 길어서 패밀리 세단으로 활용해도 공간 부족함이 없습니다. 다만 결함이라고 한다면은 초기 모델에서 발생했는데 공기 흡입구를 통해서 공조라인으로 누수가 발생이 되고 이로 인해서 공조라인에 곰팡이가 자주 발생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어컨 필터 상태를 확인해 보시는 것이 필요하고 증상이 있다면 현대에서 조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이오닉 식스는 출시한 지 오래되지 않았고 전기차의 보증기간은 내연기관보다 길기 때문에 중고로 구매해도 보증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또 다른 장점입니다. 출퇴근 거리가 길거나 전기차 특유의 조용함과 유지비 절감을 기대하신다면은 지금 시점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은 아이오닉 식스가 두 번째 차량입니다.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놔두면 한 푼도 못 받고 손해지만 전화 한 통이면 최대 백이십팔만 원 지원이 가능합니다. 인터넷 티비 최대 사십팔만 원, 정수기 최대 삼십만 원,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을 받으려면은 약정이 끝난 삼 년마다 꼬박꼬박 아정당에서 갈아타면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걸 설치 당일 현금으로 받는데 이거 안 할 이유가 없죠. 아정당이 정말 좋은 게 전국 가입자 수 일 위로 가입 수당이 제일 많아서 다른 데보다 혜택이 적으면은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를 보장해주는 제도도 있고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무료 상담도 가능합니다. 홈서비스 전문기업인 아정당은 이사 청소도 유명합니다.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하는 보장이사도 가능합니다. 인터넷, 정수기, 이사, 청소, 카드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세 번째는 트레일블레이저입니다. 지엠 코리아를 먹여 살리고 있는 차량으로 우리나라에서는 반응이 뜨뜻미지근하지만 한국에서 생산하여 미국으로 역수출되고 있는 지엠케이의 매출 역군입니다. 트레일블레이저에는 두 가지 엔진이 들어갑니다. 하나는 일 점 이 리터, 그리고 나머지는 더 뉴 말리부와 동일한 삼 기통 일 점 삼오 리터이고 두 엔진 모두 이터보 엔진입니다. 새로 개발된 이터보가 적용된 씨에스에스 엔진은 중형 세단인 말리부에도 들어갈 만큼 배기량에 비해서 높은 출력을 가지고 있어 소형 SUV 기준에서 상당히 여유로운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엔진의 핵심은 효율 특화에 있습니다. 엔진 주변 장치 중 일부를 전동화하는 구조로 예를 들어 워터 펌프나 wastegate, 액추에이터를 모터로 제어하면서 엔진은 오직 동력 전달에 집중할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 덕분에 연비 효율도 뛰어나고 저회전에서 빠르게 토크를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변속기는 이륜 모델에는 지엠이 씨에스에스 엔진과 같이 개발한 신형 무단 변속기가 들어가고 사륜에만 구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갑니다. 트레일블레이저는 부평 공장에서 조립하고 엔진, 변속기 등 주요 부품 역시 한국에서 생산합니다. 같은 지엠 차량이라도 트래버스처럼 완성차로 수입되는 차량은 수입차 뺨치는 부품대를 가지고 있는데 트레일블레이저는 국내 생산 모델이다 보니 현대기아 대비 비싸지만 유지를 못할 수준은 아닙니다. 차 크기는 전장이 사 점 사 미터, 휠베이스는 이 점 육사 미터로 소형 SUV 중에는 비교적 큰 크기입니다. 셀토스나 티볼리와 비교하면 전장과 휠베이스 모두 약간 더 길고 넓습니다. 특히 지엠차 특유의 탄탄한 외관 디자인과 상대적으로 높은 전고 덕분에 쉐보레차 특유의 소형 에스유브이지만 존재감이 확실합니다. 그리고 트레일블레이저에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등 다양한 안전장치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는 것과 이 급에서 유일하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된 점도 빼놓을 수 없는 장점입니다. 국산 소형 에스유브이는 대부분 작은 선루프 선택이 가능하고 안전 옵션은 옵션으로 빠져있는 경우가 많은데 기본부터 든든한 구성입니다. 다만 실내 인테리어는 플라스틱 소재가 많아 고급감이 떨어지고 실내 디자인도 최신 트렌드에 비해 약간은 올드한 느낌을 지울 수 없습니다. 특히 이 열 송풍구가 없다는 점은 경쟁 차종 대비 아쉬운 부분입니다. 아무리 작은 소형 에스유브이지만 뒷좌석에 사람을 자주 태우시는 분들에게 꽤 아쉬운 부분입니다. 저공해 혜택도 받을 수 있으며 높은 전고로 시원한 개방감, 그리고 지엠차 특유의 안정적인 주행감이 장점인 트레일블레이저가 세 번째 차량입니다. 마지막 차량은 혼다의 대표 중형 세단 십 세대 어코드 일 점 오 터보 모델입니다. 십 세대 어코드는 하이브리드를 많이 떠올리지만 의외로 매물이 가장 많은 것은 일 점 오 터보 모델입니다. 하지만 많이 안 팔렸다 보니 하이브리드보다 조금 더 많은 수준입니다. 중고 가격은 십구 년식 정도면은 천만 원 후반대로 일본차답게 감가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옵션은 adaptive cruise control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등 국산차와 비교해도 부족하지 않을 정도로 필수 옵션은 골고루 들어가 있어 가성비 면에서 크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일 점 오 터보는 이 점 사 자연흡기를 대체하는 모델로 이천십육 년 혼다 시빅 터보에 최초에 적용된 이후 어코드, 씨알브이, 인사이트 등 이 점 사 엔진을 대체하는 엔진으로 많은 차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엔진은 신형 엔진으로 최고 출력 백구십사 마력, 이십육 점 오 킬로그램 미터 토크로 준수한 출력과 연비가 거의 십사 킬로미터 퍼 리터일 정도로 높은 효율을 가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엔진입니다. 변속기는 혼다가 직접 개발한 무단 변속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일반 씨브이티에서 자주 언급되는 이질적인 가속감 대신 혼다만의 G 디자인 시프트 로직이 적용돼 보다 직관적이고 자연스러운 주행 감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 시승기를 보면은 씨브이티지만 운전하는 재미가 살아있다는 평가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어코드는 미국 조립분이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가 일본차 하면 생각하는 꼼꼼한 마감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문제로는 가죽 시트가 우는 문제와 단차입니다. 그리고 제 생각에는 디자인은 십일 세대보다 오히려 십 세대가 안정된 실루엣을 가지고 있습니다. 각진 전면부 디자인에 스포트백 스타일의 body shape, 그리고 차체는 혼다의 최신 modular 플랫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고장력 강판과 알루미늄을 적절히 배합한 경량화 구조로 차체 강성을 높이면서 무게는 줄인 설계로 혼다차 특유의 주행감을 강점으로 더 끌어올렸습니다. 실내 구조도 매우 안정적입니다. 좀 올드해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심플하면서도 직관적인 레이아웃이 돋보이며 부분 디지털 클러스터와 물리 버튼 조합, 넉넉한 이 열 공간은 패밀리 세단으로서 손색없는 구성을 보여줍니다. 다만 현대의 하이브리드 일 점 육 터보 엔진처럼 오일 희석 문제가 있습니다. 주로 북미 시장에서 저온 단거리 운행 시 연료가 오일에 섞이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엔진오일 점도가 낮아져 문제가 있었는데 혼다는 이천십구 년식부터 이씨유 매핑과 열관리 시스템을 개선하여 문제를 해결했고 국내에서는 큰 이슈 없이 넘어간 상황입니다. 그래도 중고차 구매 시에 엔진오일 점도와 교환 이력을 확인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가성비 수입 세단 십 세대 어코드가 마지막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고 계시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